여기 이제 일단 우리 여기 좀 스튜디오, 예, 앞에 이제 좀 왔어요. 스튜디오는 이제 딱 2층에 이렇게 있죠.
아, 안녕하세요.
차돈이도 같이 왔어.
안녕하세요, 형님들.
차돈이도 좀 보고 싶다 그래서 다음 주 좀 토요일 날 좀 약속 빼놔라.
예, 예, 형님.
다음 주 여러분들 토요일 날 이사해. 여기에 이제 이렇게 딱 보면은 딱 스튜디오예요.
세진 냄새 나네, 형님.
여기 완전 인테리어를 새로 완전히 한 거야. 여기 보면 여러분들 뭐 신발장도 여기 앞에 크게 이제 이렇게 있고, 바닥이 이게 뭐 에폭시로 해갖고 뭐 이게 딱 코팅 제대로 했지.
오, 뭐야.
내가 봤을 때 이제 역캠 애들 오더라도 여기서 이제 신발 닦고 힐 신고 들어와서 방송해도 돼. 어? 딱 이렇게 해서 거실을 들어오면은 여기 이제 일단 좀 디자인 좋게 좀 중문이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는 주방이랑 욕실 들어가는 거고, 이제 여기가 이제 딱 이제 스튜디오 자리. 딱 크지?
엄청 좋은데, 형님?
그치? 크지? 이런 소파 이런 거는 이제 싹 치울 거고, 이제 여기가 이제 딱 책상 여러분들 한 4m짜리 이렇게 딱 들어가서 스튜디오를 딱 하고, 이제 뒤쪽으로 이제 큐브 테이블 이제 이렇게 싹 들어오고 이제 이럴 겁니다. 걷다가 이게 위에가 또 이렇게 2층으로 또 다 확 튀어 있어서 뭔가 소리가 울리지도 않고 딱 좋지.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가 뭔가 좀 통으로 되게 넓어. 2층으로 쫙 돼서 좀 인테리어도 이제 지금 새로 이제 하얗게 쫙 해갖고 이런 것도 아주 좋지. 여기는 이제 2층 이제 올라가는 길이고, 이제 주방이 이제 어디냐? 주방도 아주 깔끔해. 이렇게 이제 아일랜드 식탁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여러분들 호텔식으로. 냉장고도 이제 하나 새 걸로 다 지금 옵션으로 들어와 있고, 뭐 내 거 냉장고도 이제 또 여주에서 갖고 올라오고, 딱 이게 창도 여러분들 아주 잘 돼 있고, 여기도 이제 밑에 이제 보면 뭐 전자레인지랑 뭐랑 어중간한 이제 이런 주방 기구는 좀 다 있고, 저기 세탁기 건조기도 공용으로 들어가는 거 있고. 딱 주방 여러분들 괜찮지 않아? 깔끔해. 여기 또 커 이게. 그것도 다 새 걸로 이렇게 돼 있어서 깔끔하지. 여기 창도 이렇게 다 잘 돼 있고, 이렇게 뭐
여기 그 전에 가정집이었어요, 형님?
아니야, 여기 뭐 가수가 쓰던 이제 스튜디오.
어.
근데 이제 좀 요번에 싹 또 리모델링 한 거야. 반대에서 보면은 이제 요렇게 잘 돼 있고, 이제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좀 창이, 문이 이렇게 좀 들어올 거예요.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욕실. 이건 인테리어가 여러분들 방송하기는 정말 깔끔해. 여기 다 노출 콘크리트로 이렇게 다 돼 있어서, 욕실도 샤워랑 뭐랑 여기 이제 아주 잘 돼 있고, 뭐 이렇게 뭐 크고 그럴 필요가 뭐 있어. 딱 깔끔하고 딱 좋지.
난방이 왜 안 습이냐, 미친 새끼야. 보일러랑 뭐랑 다 새로 바닥에 다 온돌 들어오고 다 하지. 보일러도 요번에 이제 새 걸로 뭐 린나이구만, 린나이로 모든 게 여기는 다 새 거로 다 이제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인테리어 싹 해서 내가 첫 입주 이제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일단은 뭐 다른 데는 뭐 주방이나 이런 데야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옵션이고, 이제 이 스튜디오 자리가 이게 여러분들 정말 중요했죠. 딱 넓게 이렇게 또 사각으로 쫙 잘 뻗어 있고 이제 이래서 너무 좋지. 여기 끝에서부터 저기 끝까지가 한 6m 정도 나와. 또 여기 벽에서 저쪽 벽까지가 한 8m 나와요. 뭐 여기다 큐브 테이블 놓고 뭐 놓고 뭐 사람 막 한 열댓 명 와서 뭐 해도 존나 이제 좀 넓지. 1층이 여기 뭐 사무실이랑 저 주방이랑 욕실이랑 해서 여기가 이제 35평이야. 그리고 이제 2층이 딱 이제 올라가면은 위층에는 다 방이야. 응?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중간 이제 복도, 장롱 같은 거 다 돼 있고, 방이 이제 여기가 이제 좀 내 이제 침실로 해서 이제 써야죠. 여기도 방이 여러분들 이렇게 보기엔 좀 작은데 요쪽이랑 요쪽 벽이 한 3m 나와요. 다 창도 여러분들 잘 떠 있고, 뭐 저기 뭐 에어컨도 이렇게 다 돼 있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침대를 여기 이제 이렇게 가로로 놓고 여기 위에다가 TV 하나 매달고, 그러고 여기 또 공간이 또 존나 많이 남아서 뭐 여기도 어떻게 뭐 좀 가구 같은 거랑 뭐나 좀 잘 집어넣고 잘 이제 이렇게 써야지. 여기도 이제 딱 계단이 여러분들 이렇게 있어요. 위에서 여기를 내려다 보면은 1층 거실이 딱 이렇게 잘 돼 있지. 중간 이제 계단을 딱 올라가서 여기도 여러분들 꽤 넓어. 딱 여기서 뭐 직원 한 명 딱 방 쓰고 하기엔 딱 좋지. 만약에 직원이 없다 이제 하면은 여기에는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애들끼리 뭐 이렇게 모여서 이제 좀 회의도 하고 뭐도 하고, 이? 어? 좀 카드도 좀 치고, 이? 딱 그러기에는 방이 정말 좋아.
아, 저도 이사 가고 싶네요, 형님.
어?
이사 가고 싶어요.
그치, 깔끔하지. 화장실은 한 개지. 근데 뭐 한 개도 뭐 상관없지 뭐. 딱 이렇게 내려오면은 아주 깔끔해.
와, 진짜 펜션 같네요, 형님.
그치?
네.
근데 딱 방송하기 얼마나 좋아.
그쵸.
딱 넓고 개방감 있고 이제 딱 이래서 큐브보다도 훨씬 넓지.
엄청 커요, 그냥. 실제로 보면 형님들 진짜 커요.
그치. 실제로 보면 여러분들 더 커. 여기 바닥이 35평이고 위에가 이제 25평 뭐 이래서 총 60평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저기 만약 직원이 있다. 딱 저건 좋다. 모니터링하기가 너무 편하다. <laughs> 맞잖아. <laughs> 어이구, 모니터링하기가 저렇게 좋네. 딱 이렇게 해서 뭐 붙박이장도 뭐 위에도 있고 뭐 여기도 있고, 어차피 또 내 또 장롱도 있으니까 그것도 좀 갖고 오고 뭐하고 하면은 아주 깔끔하죠.
또 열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저기가 이제 테헤란로랑 GS 빌딩이랑 뭐랑 돼서 아주 또 시내야. view도 뭐 괜찮지. 이렇게 걷다가 여기는 주변에 집들이 아예 없어. 다 사무실이야. 또 1층에는 세차장 막 이런 거 있고 6시면 바로 다 칼퇴근하고 옆에도 뭐 그냥 뭐 회사 있어 하나.
예, 예.
6시면 무조건 칼퇴근해. 스튜디오 쓰기에는 정말 이제 제대로지. 밤에 아무리 노래 부르고 뭐하고 해서 그냥 문 열어놓고 노래 불러도 돼. 딱 예전에 가수들 막 녹음실 쓰고 이제 이러던 데라 그때 인테리어 자체가 저렇게 위에서 저기서 콘솔 막 하면서 막 이제 얘기하겠지. 아, 노래 좀 똑바로 부르세요. 뭐 하세요. 해서 이제 작업실로 쓰던 데라 방송으로 쓰기가 정말 좋지. 그런데 좀 그게 좀 안 좋더라.
어떤 거요?
세탁기랑 이제 건조기랑 다 있잖아.
예, 예.
그거 놓을 자리가 없어. 그냥 어차피 뭐 저 여러분 뭐 옷 뭐 빨고 뭐하고 하는 거 뭐 없어서 그냥 이거 하나만 대충 쓰기로 했어. 그게 조금 안타깝긴 하지.
이건 뭐 환풍기 그건가 보네요, 형님.
여기다 환풍기. 환풍 여기서 야무지게 쫙 되지. 불도 들어오면서. 걷다가 여기는 관리비 포함해서 420이야.
예.
가구도 다 있고 인터넷도 제일 빠른 걸로 광랜 이제 5G로 해서 다 이것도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더라.
어, 진짜요? 따로 설치 안 해도 되겠네요.
인터넷도 따로 설치도 안 해도 돼. 난 바닥이 제일 마음에 들어. 아무리 여기는 여러분들 뭐 물쇼하고 뭐하고 이래도 아무 상관없지. 내가 봤을 때 저 호수쇼도 가능해. 이쪽에서 여러분들 딱 호수 껴갖고 호수 끌어와갖고 씨발 그냥 <laughs> 거기는 이제 신발장.
아, 엄청 큰데요, 이게? 손잡이 붙여야겠네요, 이게.
요즘 임마 누르면 열려.
아, 아.
시대가 오는 시대인데 임마 손잡이를 왜 붙여 임마. 너도 그 생각하는 걸 그 가구 이거 제작하는 하는 사람들이 그 생각을 안 하겠냐?
예.
옆에는 이제 이런 회사가 딱 있는데 이제 6시면은 바로바로 이제 칼퇴근하고 이제 이래요.
예.
근데 그것도 그랬어.
음.
옆에 이제 사무실 비면은 나한테 얘기하라고. 여기다 얻어서 여러분들 그냥 애들 스튜디오 따닥따닥따닥 해서 만들어서 엔터 해도 돼. <laughs>
아.